안녕하세요, 아라드 영업사원입니다. 드디어 만렙 확장이 되면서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 직변권을 주기로 했었죠. 다시 레인저로 돌아가고자 합니다. 제가 일단 레인저를 돌아가는 이유는 사실 기존에는 뭐 남렌이고 뭐 어차피 스핏이고 나발이고 전부 다 여렌보다 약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여레인저가 어차피 20강을 제가 가버렸어요. 처음에 갈 생각이 없어서 성능 때문에 스핏이 온 게 맞았는데 남렌이고 스핏이고 둘 다 여렌보단 약하니까 그냥 낭만을 찾기 위해 다시 남렌으로 돌아가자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 뭐 벨페나 이런 게 돼가지고 스핏도 괜찮아졌다고 생각합니다. 병기숙련 버그는 사라졌어도 그래도 전체적으로 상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진 모습이긴 해요. 다만 누골 같은 데에서는 스핏이 당연히 남렌보다 약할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돌아가는 게 완전 성능 때문에 돌아간다기보다는 그냥 좀 남렌 여렌 둘 다 20강 가지고 좀 낭만 있게 해보고자 직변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직변하기 전에 데미지 신규 스킬까지 어떻게 되나 한번 쭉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킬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쭉 훑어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따가 한번 그것도 할 겁니다. 이 닐 스나이핑이 이번 상향을 좀 먹었다고 해가지고 닐 스나이핑을 찍고 스킬 트리를 한번 다시 공유를 드릴게요. 일단 스킬 트리랑 TP는 지금 훑어준 것처럼 이렇게 찍은 상태입니다. 자, 바로 한번 누골 1분 딜 체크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명속성 부여해주고요. 크리티컬 100%까지 적용을 해주고, 적 설정은 카운터 백 어택, 그리고 시간 설정은 1분 한 3초 정도로 놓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벽달로 칠 거예요. 벽누골로 칠 거고, 일단 초안포까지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필수 카드까지 써주고 C4 던지고, 그리고 류탄들도 중간중간에 써주도록 할게요. 아이고, 이거 한번 더 절었네요. 오케이. 일단 최종 데미지는 프리로드 벽달 기준으로 34억 정도가 나왔네요. 데미지가 <laughs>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번에는 닐 스나이핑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닐 스나이핑을 쓴다고 하면은 뭘 빼야 될까? 네이팜탄을 빼고 네이팜탄의 스포를 전부 다 얘한테 줘볼게요. 이번엔 닐 스나이핑에다가 전부 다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C4를 좀 더 빼보죠. 좀 더 빼보고, 좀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남는 포인트 10호에다가 주고 스킬 강화 1포인트 주고 이러고 이번에 한번 해볼게요. 스킬 배치 5번에다가 놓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에 아까 34억이었죠? 이번에 닐 sniping 한번 써보면서 데미지 측정 다시 한번 해보죠. 자, 갑시다. 네, 마도는 딜이 세가지고. 어우, 확실히 닐스는 언제 써도 <laughs> 좀 쉽지가 않다. 아이고, 이거를 왜 써? 한번 절었네요. 이걸 한번 못 썼네, 버스터샷을. 버스터샷까지 한번 쓴다고 하면은, 아, 근데 이게 장렬탄 딜까지 같이 들어간 거라서 한 34억 후반대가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닐스가 더 세기는 하네요. 닐스가 네이팜탄 찍는 것보다 데미지는 세긴 한데, 내가 안정적으로 하고 싶은 사람들은 닐스를 쓰는 게 맞는 것 같고, 안정적이지 않아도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닐스를 안 써도 될 것 같네요. 그 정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제 데미지 기록은 다 끝났고, 오랜만에 그 데페로 길었다. 피자 그동안 고마웠다. 데페로 직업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데페로 갔으니까 세팅을 다시 해봐야겠죠. 이거지. 아, 이거. 자, 일단 계승을 좀 해볼게요. 계승 좀 해보고, 일단 스킬 트리는 기존에 하던 거 그대로 느낌대로 가볼게요. 일단 은탄은 마스터 했었었고, windmill은 1렙만 줬었습니다. 그리고 전 난사는 쓰지 않았었는데 난사에다가 아마 남는 스포를 줄 것 같네요. 당연히 스타일리시 마스터 해주고, gun guard 저는 1렙 줬습니다. 그리고 리벤도 주고, Assault knee kick은 안 줄게요. 안 줘도 될 것 같고, 이동사격, multi headshot, 더블 건 호구, 그리고 각성기들 다 찍어 봅시다.
스킬 교체는 Assault Knee Kick을 빼줄게요. 남는 스포를 마하킥에다가 주는 게 맞았던 것 같은데 마하킥이 나을까 난사가 나을까, 이거는 둘 다 해봐야겠네요. PP 같은 경우에는 1렙 주고 1렙 주고 1렙 주고 1렙 주고 전체적으로 다 1렙씩 주도록 하겠습니다. 2렙 주고 1 남는 거 애매한 거 주고 여기다가 나머지 4개 다 박아보죠. 오케이, 일단 스킬은 이렇게 찍어볼게요. 이렇게 찍고 스킬 배치 어딨어? 아, 나 뭐 어쩔 수 없죠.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이걸로 후회해봤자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laughs> 어쩔 수 없는 거 어쩔 수 없는 거죠. 자, 윈마 외해 저는 S에다가 놨었고, 그리고 AK에다가 외해를 놨었습니다. 외, 그리고 헤드샷 어딨죠? 외해 이렇게 해주고 외해 command 잭스파이크도 바꿔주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스킬들 넣을게. 얘, 얘, 그리고 Punish 어딨죠? Punisher, 그리고 이거 넣었고 G, F, T, U, Q, D에다가 놓읍시다. D는 일단 비워놓고 할게요. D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래 난사라든가 아니면은 이 친구를 넣었었는데 일단 넣어만 놓읍시다. 일단 넣어놓고 한번 누구들 쳐보죠. 아이템 세팅까지 다 끝나고 스킬 트리까지 했으니까 이번에도 1분 딜 추가적으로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다시 버프 윈마 외해 던지고 다시 땅 따당 땅 sweeping shot 윈마 외해, 그리고 2사 써주고 땅땅땅땅땅 하고 fast draw까지 쓴 다음에 다시 윈마 외해 sweeping shot 땅 따당 땅 그대로 각성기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약간 좀 꼬이는 것 같은데 그냥 해볼게요. Sweeping shot 다시 연탄 받고 땅 따당 탕 쏴주고 윈마 외해를 썼어야 되는데 거리가 약간 좀 안 돼가지고 그냥 마저 해볼게요. 아이고, 땅 따당 땅 다시 윈마 외해 sweeping shot 쓴 다음에 다시 던지고, 아 이거 약간 타이밍 늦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쓰겠습니다. 오랜만에 하니까 약간 좀 타이밍을 잘 못 잡겠네요. 윈마 외해 멀티해치 쓴 다음에 그대로 이거 다시 빼준 다음에 다시 한번 이거 써주고 윈마 외해 땅 따당 땅 fast draw까지 쓰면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죠. 일단 윈마 외해를 한번 못 썼네요. 윈마 외해만 한번 더 써주겠습니다. 자, 그럼 1, 3, 11, 6, 2, 11, 2, 2, 3, 7. 오케이. 다 쓸 건 쓴 것 같은데, 아, sweeping shot 한번 못 썼네요.
와우, 일단 고점 자체는 확실히 데페가 많이 높은 모습이네요. 일단 제가 오랜만에 한지라 약간 횟수를 못 맞추긴 했는데 이렇게만 해도 일단 38억 4,700만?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아까 데미지에 비해서 데미지 자체는 상당히 올라갔네요. 아까 닐스를 썼었을 때 기준으로 스핏파이어는 35억보다 약간 아래였는데 횟수 다 맞춘 거 기준으로 한 38억 5천만까지 딜이 나오는 것 같네요. 이번에는 난사를 채용을 해볼게요. 내 손이 윈마 외에 너무 익숙해져 있다. 1렙만 줄게요. 1렙만 주고 할게요. 아, 몰라. 그냥 다시 칠 거야. 아, 스킬 잘못 썼다. 트리플템 먼저 썼어야 되는데, 아, 윈마 외랑, 아, 이거 잘못 썼네요. 그냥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패스트드로우 한 번만 더 쓸게요. 윈마웨이도 한 번 못 썼네. 패스트드로우도 한 번 못 썼고, 그리고 또 한 번 못 쓰고. 아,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손이 자꾸 계속 꼬인다. 아, 그쵸. 아까 38억 정도 나왔는데 확실히 난사를 쓰면은 데미지가 약간 깎인다. 근데 그 차이가 생각보다 막 엄청 미친듯이 차이는 안 나니까 난사를 쓰실 분들은 남는 스포를 난사에다가 줘도 될 것 같고요. 난사를 안 쓰는 분들은 마하킥에다가 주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네요. 일단 스킬트리는 저는 아마 난사를 채용을 안 할 것 같습니다. 난사 채용 안 하고 마하킥을 쓰지 않을까 싶은데 난사를 쓰시려는 분들은 난사 쓰셔도 될 것 같긴 하네요. 이렇게 마무리를 지으면 될 것 같고, 일단 역경직 패치가 진짜 많이 심해졌네요. 역경직이 엄청 심해져가지고 그래도 앞으로 다시 데페 돌아와가지고 이제 모험단에서도 전 캐릭터까지 드디어 완료를 했고요. 잠깐만, 이거 어딨지? 네, 이렇게 마무리 마지막 레인저 한 자리까지 전부 다 꽉 채워서 기분이 좋긴 좋네요. 앞으로는 직변권이 나오면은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쓸 일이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앞으로 낭만의 남넨 열엔 이렇게 두 캐릭으로 잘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제가 스킬트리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가볍게 쿠키 영상처럼 훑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안녕! 유바.